우리 지역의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채용절차법입니다. 개정된 채용절차법이 시행됐는데요. 앞으로는 채용 과정에서 공정성을 침해하는 행위나 신체 조건 등과 같이 직무 수행과는 관계없는 정보를 요구하거나 수집할 수 없습니다. 이를 어길 경우엔 최대 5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채용에 대한 부당 청탁이나 압력 또는 재산상의 이익을 수수 제공할 경우엔 최대 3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고용노동부는 지방고용노동관서별로 관할 사업장을 계도해 나갈 예정인데, 아무쪼록 이번 기회에 공정한 채용 문화가 정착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한강몽땅 여름축제입니다. 관련 사진 먼저 보시겠습니다. 하늘에 열기구가 떠 있네요. 한강에선 킹카누 체험이 한창이고, 광장엔 여러 지역의 문화를 즐길 수 있는 한마당이 꾸려졌습니다. 이 모든 걸 체험할 수 있는 한강몽땅 여름축제가 19일부터 시작됩니다. 프로그램별로 자세한 일정은 한강 몽땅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번 주말은 한강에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 키워드는 2,000원의 행복입니다. 관련 사진부터 보시겠습니다. 안전요원으로 보이는 남성 2명이 휠체어에 탄 남성을 해변가로 데려갑니다. 또 다른 사진에선 튜브를 탄 사람들이 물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서울에 거주 중인 장애인과 그 가족을 대상으로 1인당 2,000원에 숙박용 텐트와 물놀이 안전용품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서울시 장애인 해변 캠프입니다. 다음 달 10일까지 운영될 예정인데 저렴한 가격에 여름철 물놀이 한번 다녀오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 키워드는 돌봄 SOS 센터입니다. SOS 센터는 65세 이상 어르신이나 장애인 등을 대상으로 가사나 간병이 필요한 경우부터 일상적 도움이 필요한 시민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하는 곳인데요. 서울시는 18일부터 성동과 노원, 은평, 마포, 강서 이 5지역에서 SOS 센터를 시범 운영합니다. 각 동주민센터에 설치되는 SOS 센터엔 사회복지직과 간호직 공무원으로 구성된 돌봄 매니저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거주지 인근 동주민센터나 서울시 다산콜에 전화하면 서비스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